안녕하세요. 학습 플래너 석훈쌤입니다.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분들이 꼭 고등학교 졸업자나 대학 중퇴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미 대학을 졸업했지만 다양한 이유들로 다른 전공의 학위가 필요하신 분들은 학점은행제 타전공이라는 학위 과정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학위를 취득하고 있으신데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도 않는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내용들도 많고 실제로 학위 취득 실패 사례도 빈번히 나오고 있어서 오늘은 제가 학점은행제로 타전공 학위 과정을 준비하실 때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나와 있는 타전공 학위수여 요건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많이 취득하는 2년제 전문학사에 필요한 학점은 36학점, 4년제 학사학위에 필요한 학점은 48학점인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전문대 졸업자는 전문학사 타전공 과정을, 대졸자는 전문학사 타전공이나 학사 타전공 두 가지 전부 준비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학점은 교양학점이나 일반 학점이 아니라 내가 취득하고자 하는 전공에 전공학점을 취득해 주시면 되는 건데요. 여기서 첫 번째로 주의해 주셔야 할 건 학부 시절에 수료했던 과목들에 대해서 학점은행제 타전공 과정을 진행하실 때 학점으로 인정받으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저에게 질문해 주셨던 학생분을 예시로 들어보자면 유아교육학과 전공으로 대학을 졸업하신 분인데 학점은행제 사회복지학 타전공 학사학위 과정을 준비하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이분이 사회복지 전공 선택에 나와 있는 아동복지론이랑 영유아 보육론이랑 과목을 학부 시절에 수료했다고 하셨고, 이걸 타전공 과정에서 사회복지 전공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없냐고 말씀해 주셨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타전공 학위 과정은 무조건 대학을 졸업한 이후, 학부 시절 이후에 취득한 학점에 대해서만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학부 시절 수료했던 과목이 학점으로 인정될 거라고 이제 학습 계획을 세우실 때 그런 학점들에 대해서 배제하고 학습 계획을 세우셨다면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자격증에 대한 부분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학위를 받는 일정에 차질이 생기곤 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학점 인정 기준을 보시면 타전공 학위 과정에선 전문학사나 학사학위를 불문하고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은 최대 1개까지만 인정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내가 취득하려고 하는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그걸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자격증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걸 학점으로 인정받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학부 시절 수료했던 과목들이 이제 타전공 학위 과정에서 학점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처럼 학부 시절 취득했던 자격증이 타전공 학위 과정에서 전공학점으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건데요. 이것도 이해하기 쉽게 제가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문과대학을 졸업하신 분이 이공계열 학위가 필요해서 이제 컴퓨터공학 학위를 준비하시겠다고 연락 주신 분이 있으셨는데, 그분께서 대학을 다니시면서 컴퓨터 활용 능력 1급이라는 자격증을 취득하셨고, 내용을 찾다 보니까 이 컴활 1급이 이제 컴퓨터공학 전공 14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물론 컴활 1급이라는 자격증 자체가 컴퓨터공학 전공 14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은 맞는데, 이걸 이렇게 학부 시절에 자격증을 취득하셨던 분들은 타전공 과정에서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타전공 학위수여 요건에 보시면 학위과정 중 취득 학점은 학점 인정이 불가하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 가지 예외가 있다면 개정 법령 이전인 2015년 9월 27일 이전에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이라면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자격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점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 보니까 학습 계획을 무턱대고 세우기 전에 진흥원 측에 내가 갖고 있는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되는 게 맞는지 꼭 확인을 먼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은 전공 필수와 의무 18학점에 대한 주의사항입니다. 타전공 학위 과정도 어찌됐든 학위를 취득하는 거여서 일반적인 학위 취득 과정이 필요한 그런 조건들을 충족시켜 주셔야 되는 건데요. 전공 학점을 채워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공에 맞는 전공 필수도 무조건 채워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방금 설명드렸던 전공 자격증을 한 개라도 취득을 병행하면서 학위 과정을 준비하신다면 자격증은 전공 학점 중에서 전공 필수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되는 만큼 전공 필수 과목이 아니라 전공 선택 과목으로 수강을 하셔도 괜찮으니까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의무 18학점에 대한 내용은 학위를 취득하는 과정 중에선 반드시 수업으로 취득한 학점인 18학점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건데요. 수업으로 취득한 18학점이 없다면 학위를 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대졸자 전형이나 편입, 대학원, 산업기사나 기사 같은 이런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학점은행제 타전공 과정으로 학위를 취득하고 있으실 텐데요. 제가 앞에서 설명해드렸던 4가지 주의사항만 조심해 주신다면 학위 취득하는 과정에 대해선 전혀 문제될 게 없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학점은행제 타전공 4가지 주의사항 외에 학점은행제 자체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수업에 대한 도움이나 학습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